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네, 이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네, 천부장이 백부장 둘을 불러서 밤 제삼 시, 그러니까 오후 세 시가 되겠습니다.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오후 아홉 시에 밤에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이제 가이사랴까지. 가이사랴에는 로마 총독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관저가 거기 있었고요. 그곳으로 이제, 어, 호송한다고 할까요? 네, 그래서 보병 이백 명, 기병 칠십 명, 창병 이백 명, 그러니까 도합 사백칠십 명이죠. 굉장히 로마 군인의 철저한 보호 속에서 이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했습니다. 이제 바울을 이동하는데 누구한테 하냐 했더니 로마 총독 벨릭스라고 하는 총독에게 이제 가게 됩니다. 이 벨릭스 총독은 로마의 총독으로는 십일 대 총독이고요. 한 팔 년 정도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원래 노예 출신인데 이 글라우디우스 황제의 어머니인 안토니아에 의해서 자유인이 되었고 이제 총독까지 올라간 그런 인물인데, 아주 그 역사가들에 의하면 포악하고 음흉한 그 성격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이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이제 천부장이 편지를 쓴 거예요. 로마 아, 총독인 이 벨릭스 총독에게 편지를 썼는데 그 내용이 이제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내용이 바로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천부장이 이제까지는 그냥 천부장 이렇게 나왔는데 천부장이 본인의 이름을 편지에다 적고 있죠. 글라우디오 루시아 이렇게 했습니다.
총독 벨릭스에게 이제 문안합니다 하면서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자기 있던 일들을 적는 거죠. 네. 에, 원래 유대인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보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서 군대로 이렇게 보호해서 구원해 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예, 그 유대인들의 최고 의견기관인 공회로 데리고 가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에 대한 내막을 좀 알려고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십구 절입니다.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네, 일 차 조사를 했더니 율법에 대한 문제, 유대인들의 율법 문제지, 그러니까 사회적인 범죄는 전혀 아니다는 거죠. 한 가지도 뭐 죽일 일이나 결박할 사유를 발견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네, 또 사도 바울을 몰래 죽이려는 결사대가 조직됐다는 그런 간계를 이제 알게 되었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당신한테 지금 고, 어, 보내고 있다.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을. 그리고 사도 바울을 고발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두 쪽이 다 피고 원고 쪽을 다 당신 앞에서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편지를 맺고 있습니다. 네, 이십, 삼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네, 이제 밤에 이동하고 있는 경로죠. 안디바드리를 이제 통해서 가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네, 다음 날에서 이제 기병들이 바울을 이제 호송해서 영내로 이제 들어갑니다. 아, 이제 가이사랴로 가는 거죠. 삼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아마 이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아, 기병으로 지금 호송하고 있죠. 이제 기병을 이끄는 아마 백부장이 아닌가, 제 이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백부장 둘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총독에게까지 예, 예, 편지가 이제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앞에 세워졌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네, 도대체 너 이제 신원조사죠. 너 어디 사람이냐? 전 길리기아 사람입니다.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했습니다. 헤롯이 궁을 하나 졌어요. 자기의 위상을 과시하기 위해서 가이사랴에다 이제 궁궐을 졌는데 여기에 로마 총독의 관저로 이제 사용되고 또 본영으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궁에 안전하게 왕궁 안에 딱 사도 바울이 보호함을 받게 됩니까? 받게 되는, 예, 그런 내용으로 이제, 그리고 이제 고발하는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이제, 네, 네, 고발하는 사람이 오면은 내 말을 그때 이제 듣겠다, 이제 같이 듣겠다 이런 얘기죠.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쭉 보면 참 하나님이 아, 사도 바울의 구원을 위해서 지금 로마 군인 사백칠십 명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에 보면은 예, 보병 이백 명, 기병 칠십 명, 창병 이백 명. 이거는 아주 어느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거죠. 결사대가 와도 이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철저하게 보호해서 그것도 가장 안전한 헤롯 궁으로 이렇게 행정적으로 봤을 때는 제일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게 되었고요. 양쪽의 이야기를 다 들을 수 있도록 이러한 기회도 부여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보면은 하나하나 다 절차를 밟아서 가는데 로마의 최고의 행정력, 군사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로마 황제 앞에까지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마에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모든 일련의 과정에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 비단 교회 안에서만 이렇게 우리가 뭐 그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만 기도도 하고 찬송도 부르고 하지만 교회 안에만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철저하게 온 세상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주관자가 되시고 그래서 세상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다스리고 계시고 세상의 권력까지 다 동원시켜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철저하게 지켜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바벨론에서 나올 때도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바벨론에서 나올 때도 하나님께서 바사왕의 고레스를, 고레스를 통해서 칙령을 내리시죠. 그래서 가는 길을 군대에서 다 보호하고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재료까지도 다 지원받습니다. 무려 이동 경로가 천육백 킬로미터를 하나님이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인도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믿고 그리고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다스려주시는 하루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하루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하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을 철저하게 지켜서 보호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그 가운데서 다시 해방을 맞게 해주시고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모든 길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세상의 어떠한 것으로부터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께 맡깁니다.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